현역가왕2 김준수 어머니 알고보니 아픈 어머니를 위하는 김준수의 효심. 4일 유튜브 채널 동네 친구 강남이에는 부모님께 집 사드린 아들 준수 vs 엄마 집에서 얹혀 사는 아들 강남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올라왔다. 이날 강남의 어머니는 김준수가 등장하자 닮으신 분이냐? 설마 그분은 아니시겠지? 우리 집에 유명하신 분이 오실 리는 없고라며 진짜 맞냐며 믿기지 않은 듯한 반응을 보였다. 이어 저희 유튜브가 그렇게 유명하냐고 물었고 강남은 사실 일본에서 공연을 위해 리허설을 하고 계셨는데 들이댔다 며 섭외 비화를 전했다. 김준수는 왜 뮤지컬을 하게 됐냐는 강남의 질문에 방송을 못하니까. 저에게는 마지막 하나 남은 무기 같은 칼자루였다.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몰두했던 것 같다고 말했다. 이어 어머니와 사이가 좋냐는 질문에 저희도 격식 없는 편인데 장난을 좀 많이 친다. 농담을 많이 한다고 말했다. 연예계 소문난 효자로 알려진 김준수는 듣기로는 부모님 집을 해드렸다는데 라는 말에 파주에 타운하우스가 있는데 10년 전 사드렸다고 말했다. 또 김준수는 22에서 23세까지는 욕을 아예 안 했고 못했다. 예를 들어 미친놈아 하고 욕한 뒤 기도했던 기억이 난다며 술은 전혀 못한다고 했다. 이에 강남 어머니는 내가 딸이 있으면 사윗감이라고 칭찬했다. 김준수는 이런 거에 대해서 효자라고 한다면 그럴 수도 있는데 제가 말을 살갑게 못한다. 애교도 없다. 저희 엄마는 아마 강남 같은 아들을 더 원하실 거다. 계속 말 걸고 장난도 쳐주고 라고 말했다. 어머니도 근데 지금 나 정도 나이 드신 엄마들은 다들 절 부러워한다고 말했다. 강남은 인생에 한 번 아들을 바꿀 수 있다면 바꿀 거냐 안 바꿀 거냐고 물었다. 이에 어머니는 천만 번 바꾼다. 남자가 점잖고 그런 사람이 좋다. 얘 같은 사람은 싫어한다. 나 너무 괴롭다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이대로 못 보내 현역가왕 2분 김중연 송민준 성리 한강 황민호 박구윤 탈락의 팬들 이 영상 보며 마음 달랜다. 현역가왕 2분 준결승 문턱에서 탈락한 가수 김중연과 한강, 송민준, 성리, 박구윤, 황민호 팬들이 연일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출중한 실력과 팬덤을 갖춘 가수들이 떨어지면서 이들의 명품 무대가 일제히 재조명됐다.
트롯 퍼포먼스 최강자 김중연 팬들이 많이 찾는 무대는 윤신혜의 열애다. 현역가왕 2분 현장 지목전에서 성리와 맞붙은 김중연의 맨발 투혼이 빛난 무대다. 당시 김중연은 퍼포먼스 세대교체를 선언한 성리의 거센 도전을 받았다. 퍼포먼스 최강자의 자존심을 건 무대에 나선 김중연은 전에 없던 몸짓과 에너지를 팬들에 선보였다. 윤신혜의 열애는 경연에서 부르면 손해라고 통하는 고난도 곡이다. 이 어려운 곡으로 승부를 건 김중연이었지만 현역가왕 2분 제작진은 이 무대를 공식 유튜브에 6일이나 늦게 업로드해 차별 논란을 자초했다. 김중연의 열애 무대 영상은 현역가왕 2분 재방송 및 VOD 클립에 끝내 수록되지 않았다. 성리 팬들도 현역가왕 2분 현장 지목전 무대 새벽비를 즐겨 듣는 분위기다. 성리 김중연이라는 대세 퍼포머들의 대결이기도 했고 성리 역시 새벽비 무대가 현역가왕 2분 재방송과 VOD 클립에서 제외되는 아픔을 겪었기 때문이다. 성리는 새벽비에서 작심한 듯 퍼포먼스 세대교체를 외쳤다. 화려하면서도 절제되고 눈과 귀가 모두 휘둥그레지는 무대에 많은 팬들이 입덕했다. 송민준 팬들이 추천하는 무대는 둥지다. 현역가왕 2분 첫 무대인 자체 평가전. 두 번째 무대인 현장 지목전 모두 부진했던 송민준이 비로소 날아오른 무대가 바로 둥지다. 둥지 무대에서 송민준은 회심의 날아차기를 보여주며 강렬한 에너지를 뿜어냈다. 진해성, 재하, 양지원, 김중연 등 팀원들과 합도 좋아 여러모로 팬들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준 무대로 꼽힌다. 박구윤 팬들은 역시 박구윤이다를 느끼게 해준 현역가왕 2분 첫 무대뿐이고를 손에 꼽는다. 이 무대는 박구윤의 풍부한 경험과 실력이 잘 느껴지는 명품 무대로 이견 없는 만점을 따냈다. 당시 현역가왕 2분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박구윤의 뿐이고야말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들의 지향점이라는 말까지 나왔다. 아쉽게 준결승 직전 탈락한 한강 팬들은 현역가왕 2분 2회에서 선을 보인 이 너만을 사랑했다를 추천한다. 넘치는 여유와 실력. 한강 특유의 뛰어난 비주얼이 어우러지면서 경연자가 아닌 초대 가수 같은 아우라를 뿜어냈다.
현역가왕 2분 황금막내로 전작의 김다현 포지션을 소화한 황민호는 천년학이 베스트 무대로 평가된다. 황민호는 막내라는 부담에도 현역가왕 2분 첫 무대에서 심금을 울리는 천년학을 선보였다. 가장 어린 나이에도 가장 많은 점수, 즉 만점을 받으며 황금막내 전성시대를 알렸다. 김중연과 한강, 송민준, 성리, 박구윤. 황민호는 설연휴 기간인 28일 방송한 현역가왕 2분 9회 본선 3라운드에서 패자부활전까지 나선 끝에 아쉽게 방출됐다. 치열한 3라운드 경연 결과 준결승에는 나태주와 박서진, 신효, 김수찬, 신승태, 최수호, 환희, 김경민, 재하, 노지훈, 에녹 등 11명이 준결승에 직행했고 강문경, 진해성, 김준수가 극적으로 부활. 14명 대진이 완성됐다. 3. 전문 뉴진스 부모. 직접 입 열었다. 사실 바로잡겠다. 소속사 어도어 하이브와 분쟁 중인 뉴진스 멤버 부모들이 직접 사실관계를 바로잡겠다는 의지를 내비쳤다. 뉴진스 멤버 민지, 하니, 다니엘, 혜린, 혜인의 부모들은 31일 사회관계망 서비스 SNS 계정을 개설하고 입장을 전달할 공식 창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간 여러 언론사 등을 통해 직접 인터뷰를 하거나 알게 된 기자분들을 통해 사실관계를 전달하려고 여러 차례 노력해보았다고 밝혔다. 이어 그대로 받아 써주신 매체도 있었지만 매우 소수였고 대행사를 통해 전체 배포 또한 시도해 봤지만 헤드라인이 이상하게 쓰여지는 등 저희의 입장이 지면을 통해 왜곡 없이 전달이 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다고 했다. 이와 함께 가처분 소송을 앞두고 하이브 및 어도어는 또다시 멤버들을 대상으로 한 허위성 기사를 유표하기 위해 찌라시 등을 여러 기자들에게 돌리고 있다는 정황을 제보받아 이에 본 계정을 생성하게 됐음을 말씀드린다고 했다. 뉴진스 멤버 부모들은 멤버들의 현재 유일한 대변인으로서 사실관계를 바로잡기 위해 전달 채널이 필요한 절박한 상황인 점 양해 부탁드린다고 했다. 뉴진스 멤버들은 지난해 11월 28일 기자회견을 열고 하이브 어도어와 전속계약 해지를 선언했다.
어도어는 지난해 12월 전속계약 확인 소송을 제기한 데 이어 최근 서울중앙지법에 뉴진스 멤버들을 상대로 기획사 지위보전 및 광고계약 체결 등 금지 가처분을 신청했다. 뉴진스 멤버들은 법무법인 세종을 선임하고 대응에 나선 상황이다. 또 지난 23일 새 활동명 공모를 시작했고 저희 5명은 최소한의 신의조차 기대할 수 없는 하이브와 어도어에 절대로 돌아갈 생각이 없다고 했다. 본 계정은 임시로 운영될 계정으로 하이브와의 분쟁에서 입장을 대변하기 위해 부득이하게 개설되었음을 알립니다. 입장을 전달할 공식 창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간 여러 언론사 등을 통해 직접 인터뷰를 하거나 알게 된 기자분들을 통해 사실관계를 전달하려고 여러 차례 노력해 보았습니다. 감사하게도 그대로 받아 써주신 매체도 있었지만 매우 소수였고 대행사를 통해 전체 배포 또한 시도해봤지만 헤드라인이 이상하게 쓰여지는 등 저희의 입장이 지면을 통해 왜곡 없이 전달이 되는 것에 많은 어려움을 겪어왔습니다. 멤버들의 이야기는 왜곡되거나 부정적인 틀 안에서 인용되는 것이 아니면 극소의 기사로만 배포되는 데에 그친 반면 하이브 및 어도어는 인터넷 어용지를 포함한 여러 언론사 등을 통해 언론사라면 의뢰 거쳐야 하는 사실 확인 및 반론 청구권 과정조차 거치지 않은 채 허위 사실 혹은 하이브와 어도어의 입장만을 대변하는 내용의 기사 등을 하루만 해도 몇백 개씩 배포하는 중입니다. 긴 분쟁으로 피로하실 분들이 있으시다는 것을 알기에 매우 송구스럽습니다. 하지만 본 계정을 통해 전달할 내용은 멤버들이 직접 소통하기 어려운 내용 위주일 것으로 멤버들의 현재 유일한 대변인으로서 사실관계를 바로잡기 위해 전달 채널이 필요한 절박한 상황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4. 최종 블랙하트 새 커플 탄생. 10기 정숙. 화상만 얻었네 커플 불발 노력했는데 나솔싸개 전이랴화. 30일 방송된 SBS 플러스와 ENA에 나는 SOO. 그 후 사랑은 계속된다. 미하 나솔싸개 에서는 최종 선택이 이루어지며 새 커플이 탄생했다. 이날 대망의 최종 선택이 다가왔다. 첫 번째로 미스터 박은 날씨가 이제 바람도 선선해지고 노을도 예쁘게 진다. 그렇게 저에게 과하지 않게 제가 놀라지 않게 다가와줘서 고맙다며 이변 없이 10기 영숙을 최종 선택했다. 이어 10기 영숙은 이번 시간이 2년 만에 찾아온 소중한 기회였고 그만큼 이 시간에 충실했다. 는 말을 끝으로 미스터 박을 택하며 한 커플이 탄생했다.
다음으로 미스터 배는 분위기 메이커로 여기 온다고 생각했는데 의자왕도 시켜주시고 별의별 거 다 시켜줘서 뜻깊은 날이었다며 16기 영자를 택하고 포옹을 나눴다. 너무 떨린다고 말한 영자는 제가 최종 선택에 무거운 마음을 갖고 있어서 확신을 못 드렸는데 조금 더 무거운 마음을 내려놓고 한 분을 알아가도록 하겠다. 고 미스터 배를 최종 선택하며 두 번째 커플 탄생을 알렸다. 연이어 커플이 탄생한 가운데 미스터 백김은 짧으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었다. 긴장과 설렘, 웃음과 코믹 다 있었다며 모든 분들의 사랑을 응원하겠다는 말을 남기며 최종 선택을 포기했다. 인터뷰에서 그는 재정으로 변하기에는 시간이 짧았다며 10기 정숙을 택하지 않은 이유를 밝혔다. 앞서 미스터 백김이 선택하면 본인 역시 선택할 의향이 있다고 밝힌 10기 정숙은